네, 워너원입니다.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예. 자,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손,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워너원 그 손가락 해주시죠. 한번, 예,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시죠. 중앙 보겠습니다. 가운데요. 그 다음에 오른쪽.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어, 하트 한번 해볼까요? 조그마한 미니 하트. 이번에도 왼쪽부터. 예. 가운데 한번 하시고요. 아, 또, 또 조그마한 또 나름의 예쁜 하트도 있네요. 그다음 오른쪽도 부탁합니다. 예, 좋습니다. 이번에 좀 우리 친하잖아요. 좀 가깝게 어깨동무 한번 하면서 딱 붙여볼까요? 어깨동무만 하면. 예, 아, 분위기 좋습니다. 예. 어깨동무나, 예, 아, 역시 다리 포즈 좋습니다. 살짝 다리 꼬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밀착할게요. 조금만 더 밀착.
예, 가깝게. 예. 자, 왼쪽 봐주시고요. 자, 가운데 봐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한번 고개 좀 너무 들지 마요.
예, 가운데 봐주세요.
콧구멍이 너무 많이 보여. 좀 숙여주세요. 숙여주세요.
오른쪽 볼게요. 예, 힘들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포즈는 또 리복이다 보니까 저희가 또 신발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한번 신발을 한번 좀 전달 좀 부탁드릴까요? 예. 아, 신발 제가 드릴게요. 예. 신발 드리고, 신발 일단 드리고, 예, 여섯 컬레니까, 예, 하나씩 들으셔도 되고, 뭐, 두 겹 나눠서 들어도 되고요. 옆에 친구가 좀 심심한 것 같으면 한쪽 주셔도 돼요. 예. 아, 다리 드는 포즈 좋습니다. 왼쪽 볼까요? 왼쪽. 자, 여보세요. 왼쪽. 어디서 전화 왔죠? 예, 우리 다니엘 씨. 예, 왼쪽. 예, 양쪽으로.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우리 신발 든 사이에서 예, 다리 한, 한쪽 길이 한번 들어볼까요? 발 한쪽씩만. 마지막으로. 다리를 한쪽 이렇게 살짝 보여주는 거죠. 예, 그렇게. 앞으로. 좋습니다. 다리를 길게, 예. 예, 된 것 같죠? 기장이 되셨죠? 네, 신발 받아주세요.
자, 주시고. 자, 인사, 인사하시고. 자, 차렷. 인사하시고.
네, 지금까지 워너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퇴장해주세요. 감사합니다.